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보실 출고 차량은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묵직하고 희귀하고 고급스러운 엔빌 색상입니다. 남자의 로망 루비콘 하드탑 엔빌 컬러에 레드 색상 캘리퍼 도색, 앞 휀더 뒤에 포인트 데칼, 지프 그릴 모양 도어 커버, 고정식 사이드 스텝까지 맞춤형 튜닝 서비스에서 출고해드렸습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대구에서 법인사업자 운영하고 계신 40대 대표님으로 유튜브 보고 연락주신 다음 당일에 바로 계약해 주셨습니다. 이번에 입항한 따끈따끈한 엔빌 컬러 바로 배정받아서 출고해드렸는데, 최종적으로 저한테 연락주신 이유는 당연히 할인이나 서비스도 좋았지만 랭글러라는 차량에 대해서 튜닝 및 정비, 차체 보증 유무, 검사 유무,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고객님이 걱정하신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궁금점을 긁어드려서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이 신뢰가 가고 출고 차량들 영상이 다 심플하게 튜닝해서 출고하는 게 딱 고객님 스타일이라고 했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에 나온 랭글러가 마음에 드신다고 그대로 튜닝해서 출고받고 싶다고 하셨고, 루비콘 60개월 법인 리스 및 기존에 타고 계시던 중고차 가격 등을 문의주셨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대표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할인과 맞춤형 튜닝 서비스, 최저금리가 적용된 60개월 리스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드렸고, 그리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중고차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고객님들 상황에 따라 견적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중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그럼 멋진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랭글러 전면부는 그릴은 둥근 디자인 요소가 적용되어 컴팩트해졌고, 7슬롯 그릴 주변 블랙으로 포인트, 벌집 모양의 구멍을 더 크게 하여 냉각 성능 업그레이드, 그릴, 헤드라이트, 안개등 커버가 메탈릭 그레이 색상으로 적용, 고객님들께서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장착, 와일드한 매력이 북면 범퍼로 바뀌었고, 루비콘은 솥불 모양 견인고리가 포인트로 레드 색상, 전면 헤드라이트는 angel ring이 추가되어 멋있는 angel ring에 라이트가 들어오고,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뒤쪽 테일 램프까지 LED로 적용되어 해가 저문 밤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낮에는 시각적 요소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보닛은 우락부락한 dual vented 보닛 적용, 보닛 중앙 좌우 에어 벤트 적용, 보닛 포인트로 멋진 루비콘 데칼, 앞유리를 손쉽게 고정 해제하여 앞으로 폴딩한 다음 워셔액 노즐 커버에 고정하여 간지나는 주행 가능합니다. 전면 유리 상단 중앙 adaptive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센서 적용, 안테나는 기존 위치에서 삭제하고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대체하여 오프로드 시 안테나 걸림을 방지해 주었습니다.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루비콘은 블랙 무광 high top 휀더 적용으로 휀더 위치가 기존 모델보다 조금 올라가 넓어진 휠하우스를 제공하므로 휠 트러블 시 간섭을 최소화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인치업 없이 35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공간이 넉넉합니다. 아래에 BF사 AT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 적용, 멋진 타이어 디자인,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으며 타이어 사이즈는 285/70 R17, 순정 타이어는 33인치입니다. 루비콘 모델의 승차감은 2.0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최고 출력 272마력, 랭글러 루비콘을 주행해보면 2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 느끼실 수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17인치 순정휠은 블랙 painted 알루미늄 휠 적용으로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며 캘리퍼는 강렬하게 레드 컬러 도색, 성조기 모양 데칼, 루비콘은 측면 하단에 고정식 락 레일이 기본 장착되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지만 고게임 차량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장착해서 약간의 mudguard 역할, 문콕 방지, 승하차 시 편리함까지 챙겼습니다. 커다란 사이드미러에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 열선 적용, 측면 시야 확보에 용이하고 루프에 강화 플라스틱으로 적용된 3piece hardtop은 1열 운전석 조수석을 쉽게 탈거하여 트렁크에 있는 hardtop 보관 가방에 보관이 가능하고 2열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진 기역자 hardtop은 성인 남성 두세 분이서 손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투톤이 매력적인 루비콘의 진가는 측면부에서 볼 수 있는데요. 앞범퍼, 휀더, 락 레일, hardtop, 뒷범퍼까지 차체 컬러와 대비되는 투톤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도 멋진 랭글러는 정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랭글러만의 감성을 보여주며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적용, 뒷범퍼에도 4개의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루비콘 뒷범퍼 견인고리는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 트렁크는 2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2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랭글러 루비콘의 실내는 전면 대시보드 디자인과 마감이 카본 느낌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외관이 우락부락함과 달리 실내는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스타일입니다. 블랙 가죽 시트에 레드 색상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에 포인트를 주며 가죽 시트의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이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하였고 1열 시트에 전동 시트 적용, 1열 시트와 핸들에 열선 적용, hardtop 바닥면에는 열차단 패드가 적용되어 여름에 열을 차단해주며 실내등도 개선되어서 1열 쪽을 비춰주기 때문에 1열 실내등 튜닝하실 필요 없고요. A필러와 B필러에 그랩 핸들 장착, 핸들 좌측 블루투스, 우측 adaptive cruise control 적용, 신형 랭글러에 적용된 12.3인치 터치스크린은 작동 속도와 시인성에 만족감을 주며 기존 내장형 내비게이션 티맵 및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무선으로 터치스크린 핸드폰을 미러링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을 적용하여 다양한 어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엄청 큰 일반 기어봉이 있고 좌측의 주행상황에 따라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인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전자식 클러치를 사용하여 빠르고 효과적으로 구동력을 배분해주며 이륜은 후륜 구동, 사륜 오토는 도로 상황에 따라 이륜 사륜으로 자동으로 배분해주며 사륜 파트타임과 사륜 로우 모드에서는 클러치 팩이 락되면서 기어비의 유선기어를 통해 저속에서도 높은 토크를 제공합니다. 레버가 있기 때문에 기계식으로 볼 수 있지만 최신 전자식 컨트롤 내장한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이며 이륜 모드에서는 효율적이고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1, 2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24년식 신형 랭글러부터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측면 충돌 시 승객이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한 지프 랭글러입니다. 많은 지프 공식 딜러 중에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지프 읽어주는 혁이 영상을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 맺어주신 고객님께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전국 최대 비공식 할인과 맞춤형 튜닝 서비스로 레드 색상 캘리퍼, 성조기 모양 포인트 데칼, 고정식 사이드 스텝, 지프 그릴 모양 도어 커버, 새 차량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PPF 작업 완료, 차량 하체 바닷바람과 염화칼슘으로부터 녹방지해줄 undercoating 작업, 아이나비 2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운전석 왼발 디딜 곳이 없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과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관리하기 쉬운 코일매트 서비스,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2열 시트 15도 recline 작업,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캠핑 가서 감성을 더해줄 트렁크 선반 장착해드렸습니다. 트렁크에도 많은 지프 굿즈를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할인과 맞춤형 튜닝 서비스까지 적용하여 많은 고객님들이 신형 랭글러 계약해 주시고 있습니다. 남자라면 꿈꿔왔던 랭글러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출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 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지프 정비 튜닝 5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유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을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사후 AS 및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랭글러의 결론은 언제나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감사합니다.